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김설환입니다. 자, 21시즌 강력한 기록갱신 할 수 있는 생존형 빌드예요. 악사도 이 생존형 빌드로 고단을 이제 공략을 해야 하는데 몹을 모으면 됩니다. 어차피 안 죽게끔 세팅을 해놔가지고 튼튼해가지고 뭐 죽을래야 죽을 수 없어요. 캐릭터 자체가. 그래서 못 모으는데 뭐 크게 이제 그 올가미를 이용해서 몹을 끌어다가 모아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제 시너지 버퍼만 기다리면 돼요. 여기 이제 주먹무기로 1분 30초당 5가지 유형별로 떨어지는데, 아, 이거 몹을 묶어둘 수가 없네. 몸 묶기에는 뭐 야만도 괜찮고 용오름 뭐 수도 이런 것도 괜찮은데, 야, 이거 악사에 몸을 못 묶겠네. 뭐 쟤는 원래 도망가는 애들이어가지고. 아하, 진짜. 이제 바로 이제 시너지 나오겠죠? 이게 극히 랜덤성이라, 이게 판마다 조금 확률적으로 좀 몰아서 떨어지는 그런 개념이 있어요. 여기다 앞에다 다 끌어다 모아가지고 광선을 지시면 되겠죠. 광선은 잡몹을 잡는 데는 좀 좋긴 한데, 네임드 노랑이 파랑이 잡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저거를 다시 끌고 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제 장단점이 서로 캐릭터들마다 있어서 그걸 좀 잘 활용을 해야 하거든요. 작살야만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캐릭터들이 좀 유용하게, 그죠? 몸을 끌어 당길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그 캐릭터보다 더 세기 때문에 몸을 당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좋은데, 악사는 또 그렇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갈 때 가고, 예, 자꾸 잡을 때 딱 쓰고, 갈 때 가고 딱 그렇게 판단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맵이랑 여러 가지가 이제 좀 많이 얽히고 얽혀 있다 보니까 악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이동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거의 뭐 비석층까지 볼 수가 있죠. 다 때려가지고. 이것도 한번 모대기로 모아가지고 놓으면 되겠네요. 한 마리 더 없네. 야, 진짜 두 마리 이상은 딱딱 잡고 와야 되는데.
아이구야, 아이구야, 저 꼬닥다리만 나왔네요. 예. 최고 좋은 게 이제 하늘에서 meteor가 떨어지거나 눈덩이 굴러다니는 거. 눈덩이도 엄청 세가지고 fireball도 있긴 한데 fireball은 이렇게 여기 상태에서 좌에서 우로 가는 fireball이 생기게 이제 유도를 해야 되겠죠. 아이고, 예, 회오리도 18시즌 같지 않네요. 회오리도. 예. 그래서 이게 조금 이제 못 모으는 여러 가지 이런 형태들이 비슷합니다. 제가 그 다른 캐릭터 작살이나 다른 캐릭터 해봤는데 영상이 남아있는 것들이 있을 텐데, 보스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이런 형태식으로, 예, 한쪽에다 몰아가지고 이렇게 우당탕탕 여기 지금 meteor 떨어지려고 하죠.
근데 이 폭이 좁아져가지고 이제 우당탕탕 이거 떨어집니다.
녹색 떨어집니다.
이게 122단이거든요.
우당탕탕탕 떨어지고 그냥 바로 순삭돼 버려요.
예, 몰빵에 떨어져 이렇게 꽁깡깡깡깡깡 떨어져.
이렇게 몰아 떨어져요. 좀 좁은 장소에서 이런 형태식으로.
와, 122단 보스인데 한 방에 제일 좋지 뭐.
몸머리도 똑같습니다.
예, 제일 포근하지 뭐 이렇게.
자, 보세요.
그 당당함이 들어가죠. 지금 마우스 왼쪽에 당당함이 들어가고 파르사도 예, 이렇게 또 기절시키면
요거는 이제 작살인데 이렇게 이제 뭐 한정돼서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몹을 이렇게 모아서 이펙트 효과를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회오리가 또 당대함이랑 같이 활용시키면 시너지 나와라.
이제 떨어지겠죠?
시너지 효과 뭐 나왔어? 뭐야, 뭐 나왔어? 아, 메테오 떨어졌다.
이게 최고 좋아요. meteor가 최고 좋아요. 예.
아, 이게 제일 좋지 뭐.
얼음은 좀 땡겨서 하면 되고, 최고 좋아요.
예, 제일 포근하지 뭐 메테오.
이런 형태식으로 운영을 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캐릭터 자체가 완전한 그 생존형이어가지고 뭐 죽을래 죽을 수도 없고. 자, 요 세팅은 사진 한방 찍으시죠. 초반에서 중반부에는 아마도 이제 투검 21시즌 투검 시즌 연속 보상을 받기 때문에 초반에서 중반부로 투검도 막보의 가능성도 높아서 단수를 어차피 뚫어야지만 높은 단수로 생존형 빌드로 해서 이펙트 효과로 21시즌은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7, 800, 900 레벨의 생존형 빌드도 버틸 수 있어요. 안 아파요. 하나 돼서 초반에서 중반부까지 흘러가는 그런 3주차, 4주차까지 뚫어놓고선 기록갱신을 높은 단수를 뚫으면 되는데, 경험치나 여러가지 이런 것들도 솔프 유저분들한테는 필수적인 거예요. 좀 짭짤합니다. 예, 그래서 무언가의 경험치를 먹는데도 좀 꿀이고, 단수를 뚫는 데가 좀 문제겠죠, 그죠? 그래서 투검 같은 경우에는 시즌 전 보상받아서 바로 달리면은 스피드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100단, 110단 다 뚫어요. 예, 이 어둠 셋 자체가 이번에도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데미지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또 퀄리티 있게 110, 120까지도 혼자 솔풀로 다 뚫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더 이상을 더 뚫어야 되기 때문에 140단 30차까지 다 뚫어야 되기 때문에 4인 막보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아니면 뭐 서포터를 운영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뭐 수도나 작살이나 임을 통해서 140 이상을 뚫고 이 생존형 빌드로 갈아타면 되거든요. 이제 모든 부위 다 됐죠? 예. 전설 보석이 이게 지금 그 제가 수정을 안 해놨는데, 여기 카나이도 수정을 안 해놨는데 카나이는 금방 보여드린 대로 하시면 되고요. 요거 지우세요. 요거 신속하고 내장, 예, 난해, 예, 난해요. 신속 내장 난해, 예, 전설보석 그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카나이가 사자궁, 천벌, 종잡이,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이걸 안 바꿔놨는데, 제가 이걸 안 바꿔놨는데요? 아, 이걸 안 바꿨구나. 요거 등불 쓰면 돼, 등불. 아셨죠? 정의 등불 뭔지 아시죠? 예, 방패막기 있는 거. 예. 그렇게 해서 더 생존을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뚜까리 그 제가 전설보석 안 바꿨네. 예, 다이아몬드 쓰시면 돼요. 제가 솔풀로 하다가 지금 뚜까리 안 바꿔놨는데, 제가 예, 다이아몬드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그렇게 죽지 않아요. 예, 제가 지금 1400인데 죽지 않거든요. 예. 기록갱신 순위표 이렇게 보면은 거의 700, 800 분들도 안 죽어요. 예. 단단한 캐릭터이고. 자, 그렇게 해서 악사 좋아하시는 분들은 21시즌 파이팅 하시고요. 어둠으로 쭈르륵 땡기시고 뽑을 거 다 뺐고, 그 다음에 요 신규 세트로 가지고 생존형 빌드 세팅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아마도 요 세팅이 아니더라도 신규 악몽으로 이렇게 해서 세팅을 해서 상관은 없을 거예요. 예. 여러 가지 빌드들이 생존형 빌드들이 150단을 클리어하는 그런 캐릭터들이 빌드들이 굉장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적인 요소들이 딱 보면 딱 눈에 띄죠. 생존을 했으면 요새, 명령, 데미지 감소, 여기에 돌덩이, 방어력 상승, 이빠이, 난해, 그죠? 그다음에 정의등불 같은 거. 그렇게 해서 요런 정도의 아까 보는 그 종잡이, 그죠? 요런 것들. 그다음에 뭐 스킬 트리에서 앙심, 그다음에 칼날부채, 방어력 상승하는 거, 이런 거, 전이, 소멸가루 이런 거. 다 이런 게 다 생존이에요. 예.
그래서 그 외에 나머지의 것들을, 그죠? 세트의 효과가 어차피 2세트, 4세트의 데미지 감소가 있기 때문에 요 트리만 해서 다른 걸로 바꿔도 되고, 아니면 뭐 어차피 이 증오하고 절제가 크게 달지 않기 때문에 꿈빌드 유형의 그런 유형의 독수리 흉갑이나 뭐 여러가지 뭐 네오릭이 됐든 뭐가 됐든 어깨걸이도 뭐 집중 뭐 이런 것도 연결고리가 되어 있는 여러가지 이런 것들을 세팅해서 해서 여러가지가 나올 거예요. 자, 21시즌 함께 하실 분들 커뮤니티 열려있죠? 예, 유튜브 김설환, 아프리카에서는 두 개예요. 예, 커뮤니티 클랜 다 똑같을 거예요. 좀 편하게 자유롭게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방송 오전 9시, 저녁 6시 이렇게 둘 다 나눠가지고 3시간, 4시간씩 방송을 하고 있고요. 함께 하실 분들 파이팅 하시고. 디스코드 열려있어요. 디스코드는 저 말고에 왜 또 다른 분들이 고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부끄러움 없이 쪽팔림 없이 그냥 오셔서 같이 함께 얘기하고 물어보고 두드리고 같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디스코드 마이크 없는 분들은 핸드폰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5분이면 가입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밑에 영상 밑에 보면 더보기에 다른 캐릭터 링크 이런 것도 다 있고요. 다 있습니다. 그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